화이팅! 화이팅!
나주 마라톤 대회.
그 나는 그 아식스 소니 뭐 블라 뭐야 그거 산지고 한 달도 안 됐는데 벌써 바닥이 다 닳아버렸어.
아, 그거 샀어요?
네, 요, 여기가 다.
유튜브 나오는 거야?
얼굴 빼고.
어. 겨, 겨드랑이.
예. 예. 예.
엔알에 엔알엔에프 왔더라.
왔어?
어, 채널 주.
아, 이어폰이 괜히 꼈나?
없어요.
자, 아직까지도 풀코스 예, 참여를 못하고 계신 분들은 여러분들이 무대를 봤을 때 왼쪽에 입구로 나가시면 예, 줄이 보이실 겁니다. 이동하시면 출입문으로 참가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풀코스 안 됩니다. 하프, 네, 지금 보시면 무대 앞쪽에 네, 뛰어야산다 우리 깃대와 그리고 피켓을 들고 있는데요.
죄송합니다.
방송 차량에 여러분 방해되지 않도록 예, 거듭 부탁을.
예, 이동.
삼, 이, 일, 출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자, 여러분들 하늘을 향해서 힘차게 손 한 번씩 흔들어 주세요. 하늘 향해서 손 흔들고. 자, 화이팅! 하프 화이팅! 자, 천천히, 천천히.
여러분을 뛰게 하는 채널. 안녕하세요, 러닝입니다. 반환 좀 돌았습니다. 사십삼 분 이십 초.
아, 물이 없네. 아니, 아니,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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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자, 백삼 조부터 들어와 계시면 나오세요.
화이팅!
자, 우리 선수들 위해서 밖으로 좀 나오시고. 자, 오늘 풀코스 한 시간 사십일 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과연. 자, 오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백삼 조부터 들어와 계시면 나오세요.
화이팅!
자, 우리 선수들 위해서 밖으로 좀 나오시고.
에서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이벤트 댄스 타임 한번 가져보도록 할 텐데 선물이 있습니다.
아, 예. 골인했습니다. 결국 다행히도 오늘은 목표했던 일이칠은 못했고요. 그래도 일이팔로 저번 화순 마라톤이죠.
자, 선수 준비되시겠지만 조금 더 안전으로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때보다는 그래도 개인 기록을 높게,
아울러 펜스에 기대 계신 분들 기대지 마십시오.
그래도 그때보다는 높은 기록으로 골인할 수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넘어갑니다. 우리 모두 안전해서 굉장히 좀 잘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좀 정비한 후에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왜?
아! 아! 홍시 떨어졌어.
야, 이거 보험 되냐?
안 되지.
한 명 가지고 있죠.
야, 끊어졌는데.
내가 그때부터
거기 바로 셔- 셔틀버스 타는 데가 샤워장이 있더라고.
야, 샤워 후추랑 소금이랑.
그래서 거기서
화장실이 아니고 샤워장이 있었다고요?
샤워장이, 예, 바로 화장실 옆에.
Thank you.
이거 이거 한 잔 마셔.
물이요?
하나같이 욕을 하더만. 씨발 여기 어디냐고 뜬다. 아, 오백 미터만 가다가 내려놓았어. 꼬린 옆에 보면은 꼬린 지점 바로 옆에 보면 오른쪽에 샤워장이라고 써놨어.
아.
몇 전 그 방송국의 엠비엔 그 뭐 뭐지 그게?
뛰어야산다.
어, 뛰어야산다. 그 사람들 뒤에 갔거든. 나하고 딱 맞는 거 같아서 갔다가.